네, 오늘 제십삼 회 전국 삼보 선수권 대회 두 번째 군산 경기입니다. 남자 고등부 마이너스 육십오 킬로그램 홍코너 트리거 허경린 선수, 청코너 코리아파이트 김선겸 선수가 되겠습니다. 선수들이 중량급이다 보니까 민첩하게 잘 움직이고 있는 것 같습니다.
무릎 꿇어, 무릎 꿇어, 무릎 꿇어, 무릎 꿇어, 무릎 꿇어, 그렇지. 다리 잡아, 다리 잡아. 자, 이렇게 그렇지. 피해서 잡고, 누워. 다리, 다리 목이 가야지.
먼저 청색도복 김선겸 선수가 이 점을 획득했습니다. 일 점.
손 빼고, 손 빼고, 손 빼고, 손 빼고, 손 빼고.
무르기 들어갔습니다. 무르기 같은 경우는 이십 초, 이십 초 이상 되면 점수가 추가되겠습니다.
무릎 꿇어, 무릎 꿇어, 무릎 꿇어, 무릎 꿇어, 무릎 꿇어.
네, 무르기로 사 점 더 포인트를 넣었습니다. 사 점. 네, 점수 차이에서 청색 코리아파이트 김선겸 선수의 승리 되겠습니다.